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폐차장 가는 탁송이 여름철에 좀 많아짐에 따라서 그 차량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. 마침 제가 이 점 오 톤 마이티 차량을 폐차를, 아니, 폐차장을 가는 콜을 잡고 나왔고요. 어, 주의해야 될 게 몇 가지가 있어요. 뭐 모든 차량이 다 마찬가지지만 일단 냉각수랑 오일 정도는 좀 체크할 수 있는 방법으로 좀 운행 전에 확인을 하고 출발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, 일단 지금 마침 영상을 찍으려고 하던 찰나에 이 차량 자체가 지금 배터리가 방전이 났습니다. 뱅-, 배터리가 방전이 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? 일단 폐차장을 가는 차량들은요, 기본적으로 아직은 보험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폐차장에서 말소 처리를 하기 전에는 보험이 돼 있는 경우가 있으니까 차주한테 전화를 해가지고, 음, 배터리 충전 점프 뭐 그런 걸 요청하시면 될 것 같고, 그것도 없다 그러면 콜센터에 전화를 해서 상황이 이러한데 어떻게 하면 되겠냐 뭐 이런 걸 좀 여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차량을 먼저 시동을 걸어야 될 것 같아서 저 같은 경우에는 보험을 지금 불러놓은 상태고, 제 개인 보험이 아니고 차주가 직접 보험을 불러준다고 했습니다. 뭐 불러준다고 해도 뭐 걸리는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환영할 수는 없는 콜들이니까 폐차장 갈 때는 좀 주의를 하셔야 좀 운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이게 여름철에는 에어컨이 안 나오게 되면서 폐차장에 보내는 차량들이 생각보다 좀 많아져요. 이제 그런 거를 고려를 해야 될 거고, 항상 저 같은 경우에는 상황실이 됐든 차주가 됐든 전화를 해서 폐차장을 간다 그러면 먼저 물어봅니다. 혹시 에어컨이 나오나요? 라고 물어보고, 사실 뭐 안 나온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 모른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어서 백 퍼센트를 알 수는 없는데 되도록이면 좀 체크를 하시는 걸 좀 권장하고, 혹시라도 도착했는데 에어컨이 안 나온다 그러면 사실상 그 콜은 빼시는 게 좋아요. 돈을 더 준다 그러는 경우도 있고 그냥 안 간다 그러면 빼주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사실 오늘 같은 날은 조금 선선해요. 그래가지고 괜찮지, 괜찮을지 모르지만 햇빛이 강한 날들은 그 한 콜 때문에 나머지 일들을 못하게 되니까 그런 것들을 잘 참고하셔서 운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폐차장을 그 갖다주는 콜을 잡아서 운행을 할 때는 생각보다 차는 안 좋을 수 있어도 일은 간편합니다. 일단 서류가 있어야 되고요. 없어도 되고, 뭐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그거는 콜을 띄운 사람과 협의를 좀 하면 될 것 같고요. 서류라고 해봐야 차량 안에 등록증이 있는지 확인하시고, 그리고 일단 서류가 있어요. 사진 같은 경우에는 뭐 앞뒤로 두 장 뭐 요 정도만 찍어주시면 됩니다. 뭐 기스 여부에 대해서 책임을 묻는 탁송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보시다시피 차 상태가 이렇게 안 좋아요.
그러니까 이런 걸 일일이 찍을 수 없고 그거를 그분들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차량 앞뒤 번호판이 나오게 찍어두는 거는 차에 대한 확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휠 같은 경우도 찍어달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거는 이제 그 휠을 또 써먹을 수 있는 데가 있는지 아니면 다른 방식으로 뭐 확인할 게 있다든지 그럴 때 사용을 하고, 기어봉 같은 경우에도 사진을 찍어달라고 해요. 이게 스틱인지 오토인지 확인을 하기 위한 좀 그런 것들이니까. 그리고 개, 마지막으로 계기판, 주유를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, 키로수가 몇 킬로인가, 이것까지만 보면은 탁송이 끝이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. 폐차장 같은 경우에는 도착을 하면은 등록증을 주고 거기다가 어디서 온 기사 뭐 이런 칸이 있어요. 거기다 글자만 적어주면은 콜은 완벽하게 마무리가 됩니다. 그런 거 참고하셔서 운행하면 좋으실 것 같고요. 폐차장이 전국에 다 있지만 제가 굳이 좀 설명을 좀 하자고 하면은 화성이라던가, 제가 지금 가는 데가 화성 폐차장이고요. 향남에 있는 겁니다. 근데 화성 중에서도 뭐 향남이라든가 정남이라든가 이런 데까지는 괜찮은데 뭐 송산 폐차장은 좀 힘든 경우도 있고, 나름대로 그래 그쪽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안성 폐차장 이런 데는 뭐 가도 다음에 콜지가 있으니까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, 특히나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건 양주 폐차장, 전곡, 연천 폐차장, 여기는 사실 좀 많이 나오기가 힘들어요. 거기를 가실 때는 단가가 좀 많이 좋다던가 아니면은 버스를 타고 나온다는 생각을 하시고 기차를 타고 나온다는 생각을 하시고 들어가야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한 가지를 더 설명을 해드릴 게 있는데, 꼭 폐차가 아니어도 되고 일반 차량 탁송, 뭐 어떤 차량이든 관계없습니다. 고속도로를 달리다가 시동을 껐는데 안 걸리는 경우들이 있어요. 이게 뭐냐면은 배터리가 아예 나갔던가 뭐 제네레이터가 나갔던가 해가지고 점프를 걸어가지고 점프를 해서 시동을 걸어놓은 차량들이 주유를 하면서 아니면 잠깐 어디 들리면서 시동을 껐을 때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. 뭐 기본적으로 끄지 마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긴 하지만 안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. 그게 고속도로라 그러면 많이 난감하니까 일단 그런 경우에는 콜센터와 차주 뭐 이런 식으로 연락을 해가지고 이야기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고속도로에서는 무료로 점프가 가능합니다. 한국도로교통공사에 전화를 하시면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으니까 그런 점을 알고 계신다면은 탁송하다가 배터리가 나가거나 무료 견인을 해야 된다거나 이럴 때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어, 이야기는 거의 다 한 것 같고, 폐차장 가는 차량 자체가 항상 좋을 순 없어요. 뭐 어떤 차들은 정말 새 차처럼 좋은 것들이 있는 반면에 어떤 것들은 진짜 이래서 폐차를 하는구나 할 정도로 안 좋은 차들이 있는데, 이거에 대한 판단 기준은 사실상 초보들이 알기는 어렵고요. 어느 정도 차를 타보고 하신 분들이 아, 이 차가 상태가 너무 안 좋다 그러면은 이거는 선택사항이에요. 콜센터랑 차주한테 전화를 해서 이야기를 하고 차를 운행할 것인지 일단 우선 이야기는 해야 됩니다. 차가 퍼질 수도 있을 것 같다, 뭐 요 정도 이야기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아니면은 그냥 운행을 <clears throat> 빼버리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거는 선택을 잘 하셔야 될 것 같고, 마음 같아서는 운행을 안 하고 빼버리는 게 맞기는 하지만 사실 이동하는 시간이 있고 거기까지 뭐 콜을 잡고 또 잡아야 되고 이런 번거로움들이 있기 때문에 빼는 게 쉽지 않아요. 그런 걸 잘 참고해서 폐차장 가는 탁송 운행하실 거면 뭐 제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거 잘 참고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을 자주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